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뱅입니다. 오늘은 켄시의 제1제국이 멸망의 길을 걷게 된 사건이 발생한 곳, 복종으로 떠나볼 겁니다. 켄시는 수천년의 역사를 지닌 행성인데요. 다양한 스토리가 존재하지만 실제로 NPC와 대화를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간단한 역사를 말씀드리자면 수천년전 제1제국은 뛰어난 과학기술과 발전된 문명으로 위성, 유전자공학, 대형 로봇, 우주 엘리베이터 등 누구도 범접하지 못할 기술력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의문의 적과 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제1제국은 뛰어난 과학기술력을 바탕으로 강력한 무기인 거대한 스켈레톤, 즉 베히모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쟁 이후 베히모스의 위력을 두려워해 고대인들은 베히모스를 제거하기로 결정하였고, 이들은 베히모스가 자신의 명령에 복종하는 점을 이용하여 구덩이에 들어가게 해 그 위를 단단한 금속으로 덮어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스켈레톤들의 불만이 쌓여 반란의 불씨가 되었죠. 지금은 많은 모험자나 treasure hunter들이 엄청난 양의 AI 핵과 CPU가 있다는 것을 믿고 그곳을 방문한다고 하는데요. 그 근처 시노비 세력이 점거하고 있는 도시 잡종으로 가서 경비병과 대화를 해보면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도망자들이나 현상금이 걸린 사람들이 잡종으로 모인다는 정보와 베히모스가 묻혀있는 장소로 가는 것은 위험하다며 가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하지만 저는 진짜 그곳에 AI 핵과 CPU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들어가 보도록 할 겁니다. 잡종 윗 지역으로 이동하시면 베히모스의 무덤이 있고 엄청난 크기의 스켈레톤들이 잠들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의 스켈레톤들을 보니 고대인들의 기술력과 왜 무서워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곳에 CPU와 AI 핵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신이 제일 높은 캐릭터를 이용하여 안에 있는 아이템을 전투를 치르지 않고 꺼내올 건데요. 내부에는 기계거미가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 전투를 치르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대부분의 유적지들은 최상층에 아이템이 몰려있기 때문에 빠르게 뛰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최상층 상자들은 대부분 잠겨있고 이 잠겨있는 상자 안에 좋은 보상이 들어있기 때문에 꼭 잠금 해제 스킬이 높은 캐릭터를 데려오셔야 합니다. 실제로 열어보니 안에는 CPU랑 고대유물 책이 들어가 있네요. 대부분의 모험가들이 돌아오지 못한 이유는 여기를 지키고 있는 저 기계거미들에게 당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제 캐릭터처럼 말이죠.
켄시에서는 팔다리 하나쯤은 사라져야 강해진다는 말이 있죠. 저는 지금 강해졌습니다. 유적지 탈출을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